안녕하세요. 오늘 또 자미두수로 한번 하지요. 자미두수와 사주 경관을 이어서 하겠습니다. 오늘 예제 2지요. 예제 2. 책은 197페이지입니다. 197페이지에 보면 자탐 도화범주라 써졌지요. 이번에는 이제 도화성이 강한 명반을 보겠다는 거지요. 그래서 한번 봅시다. 이게 책에 나와 있는 명반입니다. 명반입니다. 명궁이 비있지요. 공성이죠. 책을 읽어보드릴게요. 묘궁이 명궁이면서 묘궁이 명궁이면서 정성이 없다. 정성이 없잖아요. 정성이 없고 대궁에서 자미탐낭을 끌어다 쓴다. 자미탐낭을 그대로 갖다 쓴다는 거지. 우리가 차성안궁한다 그러죠. 공궁이 비어 있으니까. 명궁 묘궁에는 함지와 천이가 있다 했지요. 함지 천이가 도화성계 비리라고 그러고, 자녀를 낳고 이럴 때 천이를 많이 봅니다. 예, 자녀 낳을 때. 그건 또 그러한 명반이 나오면 또 그때 하지요. 대궁에는 처녀 홍란, 대궁에는 처녀 홍란. 이게 다 도화성계죠. 이게 홍란이 자탄과 함께 자미탐낭을 줄여서 자탄과 함께 전형적인 도화범주격이다. 이렇게 하면 도화가 자동으로 생긴다는 거야. 도화범주격이라는 것은 그렇습니다. 명궁이 문창학과, 문창은 선비, 뭐 글을 본다, 선비, 화가니까 뭐 글 공부가 잘 되겠네요. 완전히 선비라는 거죠. 선비 문창학과와 재백궁이죠. 재백궁에 문곡에 또 청계천호를 줄여서 청계천호는 청계고, 그럼 천호는 여기가 있네요. 여기는 사정해가 있구만요. 그러니까 삼방사정을 보니까 청계천호를 줄여서 청계천호를 줄여서 개월 그렇게 한다는 거지요. 정해. 그래서 모두가 도화성계라고 했는데, 도화범주가 이렇게 문창문곡이 이걸로 해야 잘 보이겠다. 이걸로 하니까 뭐 좀 그러네. 문창문곡이, 그러니까 문창이죠. 문창문곡이 개울을 보면 청계 천호를 보면요. 천호를 보면 선비로서 훌륭하게 잘 나가는 거죠. 잘 나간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지요. 그러는데 도화를 보니까 도화성이 생긴다는 거지.
그래서 이 사람은 자탐이 떨어져 있으므로 자미탐랑이 명궁에서 떨어져 있잖아요. 이거는 궁성이 없다 그 말이고, 그 얘기는 자미탐랑이 바람을 피워도 누가 보는 사람이 없다 그 얘기. 그렇게 생각하셔도 돼. 예, 공성이 여기에 주인이 없으니까, 나를 보는 사람이 없으니까 나 마음대로 바람을 핀다는 거지. 이렇게 보셔야 돼요. 떨어져 있으므로 접대나 사교 등으로 매우 분주하며 그 방면에 타결한 성계. 누가 안 보니까 자기 마음대로 옛날 양반이 자기 마음대로 봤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쉽겠네요. 그렇다. 그런데 이제 갑오대안에 들어가니까 갑오대안을 클릭하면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갑오대안이 나왔죠. 클릭을 일단 하는 거죠. 또 이번에는 기묘년이니까 또 쉐를 또 클릭하는 거죠. 그러니까 기묘가 나왔네. 내가 맞춰놨어요. 안 맞추면 다 맞추면 돼요. 기묘년에, 그렇게 기묘년 보려면 클릭을 하면 되죠. 그러면 유년이 어디가 됩니까? 묘궁이 유년 명궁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럴 때 바람이 났다는 거지. 이 해에, 이 기묘년의 해에. 예. 그러니까 도화성이 강한 명에 본인이 왔을 때 특히 그랬다 이렇게 봅니다. 근데 우리가 실제 자미두수를 감명할 때는 대안을 먼저 대안의 명궁도 봅니다. 그리고 유년 명궁도 보고. 근데 여기서 이제 그러다 보면 뭐 너무 동영상 시간도 길어지고, 그래서 책대로 책에서 밝힌 것을 설명 제가 해드리고, 또 그것이 또 사주는 어떻게 보겠는가. 사주를 일단 보지요. 겸관한다고 했으니까. 술월의 기토네. 술월의 기토인데, 여기 보니까 여기 겁재도 있고 또 뭐가 있습니까? 여기에 병화가 있네요. 병화 나한테 인성이 되는 거예요. 정인이 되는 거죠. 정인이. 그래서 이 사주는 사오미 방국을 짜가지고 이 병오 기운을 그대로 내가 가져올 수 있는 거야. 가져온다. 가져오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인성을 내 걸로 가져온다는 거지. 그래서 공부를 해서 공부도 잘할 수 있네요. 그런데 이 양반이 신금이 있잖아요. 그러면 식신이야, 식신. 식신. 근데 이제 운을 보자고요. 아까 34이라고 했으니까 임인대는 이미 들어왔죠, 이미. 그러면 재성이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식신 생재격도 들어옵니다. 그래서 그런 식신 생재격 활동도 한다는 거지. 사회활동을 잘한다. 재성이라 해서 꼭 돈 번다 이런 것보다도요, 어떠한 마무리 일도 한다 이런 것도 있어요. 그래서 이 사주는 인성에 식신이 있으니까 학자 성향이 많이 있다. 이렇게 얼마든지 볼 수가 있겠잖아요. 그죠? 근데 사주에서 도화를 보려니까 얼른 잘 안 보이잖아요. 근데 이제 기묘년이라고 했으니까 묘에 왔으니까 도화로도 좀 볼 수 있고, 묘 기묘년. 사주로서는 기묘년에 왔다 했으니까 기묘년에 왔다 기묘년에. 그래서 이제 그걸 볼 수도 있고, 또 사주에서는 또 뭣도 봅니까? 기사가인데 이거 5를 기준해서 뭘 보려고 그럴까요? 12 신살로 보려고 그러죠.
12신살은 인오술 되면 사가 망신살이 돼요. 그러니까 망신살. 이 사람은 언젠가 망신 기운이 들 사람이다. 이렇게 알 수도 있고. 언제가 망신 들까? 근본적으로 사주에서는 사술 온진이 됐네. 온진이. 온진 어때요? 처음 보면 뿅 가고 계속 지내면 꼴보기 싫고 아주 아주 증오심으로 변한다는 거지. 뭐가 사랑이. 그걸 온진사라고 그래. 뭐가 올지하고 붙었으니까 이렇게도 봅니다. 그래서 부부관계가 그렇게 싹 좋지는 않겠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런 분이 이런 묘 도화운을 보니까 그렇게 됐다. 이렇게 말씀하셔도 되고, 그렇다고 사주에서는 도화가 막 강하다 이런 거 잘 안 보이잖아요. 안 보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자미로 보니까 도화성이 리얼하게 보인다는 거죠. 사주상으로는 선비가 전문성 가지고 공부하는 사람인데 이 사주에 뭐가 없습니까? 관이 없잖아요. 관이 없으니까 지 마음대로 떠들고 놀겠네. 이렇게 보잖아요. 근데 자미로도 보니까 자탐이 있어가지고 자기 마음대로 떠들고 놀겠네. 나를 지켜본 사람이 없으니까. 뭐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 우리 김일신 김 박사가, 김 교수가 다 맞춰서 보내. 그러니까 맞춰서 본 연습을 하셔야 돼. 그래야 실력이 늘지. 그래서 자꾸 어떤 사건이 있으면요, 그 사건을 자기가 찾아볼 줄 알아야 돼, 이렇게. 그죠? 이 사주가 전부 31, 31 대운에, 우리 사주로서는 대운에 30살 기묘년에 전부 바람납니까? 안 그래요. 바람난 사람도 있고 안 난 사람도 있어. 정말이요. 그래서 저는 이런 것만 보는 게 아니라 관상도 보고 손금도 보고 다 그래요. 그래서 저는 세 개를 다 봅니다. 거기다가 이제 자미까지 이렇게 보면 더 리얼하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사주는 이러한 사주가 또 그러면 전부 다 공부 잘하고 전문가로서, 응? 뭐 선생을 하고 다 그럴까요? 그걸 안 한 사람도 많아요. 그러니까 공부 안 해보면 공부를 못 하는 거지. 그런 건 다 알 것이니까 그 정도 하고, 그래서 짧게 짧게 길게 하면 또 안 보니까 이 정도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고 또 이어서 예제 3도 또 올려드릴게요. 자, 수고하셨습니다.